부록 1. 절제 사업가로서의 엘렌G 화잇. 주님의 기별자로서 절제 강연을 하라는 사명을 받음. 나는 또한 주님께서 임명하신 사자로서 절제 문제에 관해서도 연설해야 했다. 나는 여러 곳에서 많은 청중 앞에서 절제 강연을 해달라는 청탁을 받았다. 여러 해 동안 나는 절제 연사로서 알려졌다. 나는 내가 여러 나라에서 운집한 청중들 앞에서 이 문제에 대하여 증언할 수 있는 특권을 얻었음을 기쁘게 생각한다. 여러 번 나는 우리의 장막 부흥회에서 많은 사람에게 이 문제에 관하여 연설하였다. 강의 계획. 우리는 대중적인 연사들의 관례를 따르지 않고 편만한 부절제의 기원을 가정과 가족 식탁과 어린 시절에 있었던 식욕의 방종에까지 추적해 올라갔다. 자극성 음식은 더 강한 자극성에 대한 욕구를 일으킨다. 현재 식성이 나빠지고 자아극기를 배우지 못한 소년은 후년에 주정꾼이나 담배의 노예가 된다. 부절제에 대해 강연할 때 이와 같이 광범위하게 다루었으며 자녀들에게 올바른 인생관과 책임감을 갖도록 가르쳐서 바른 그리스도인 품성의 기초를 놓아주어야 할 어버이의 의무에 관하여 말했다. 이 중대한 절제 개혁 사업이 철두철미하게 성공하려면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인디애나주 코코모시에서 개최된 큰 절제 대회. 코코모시에서 발행하는 디스패치지의 편집인이 안식일의 절제 대회에 참석했다. 그런 후에 그는 우리가 일요일 오후에 야영장에서 그리스도인 절제에 관하여 백성들에게 연설할 것이라는 기사를 실었다. 특별 열차가 세 번에 걸쳐 야영장으로 군중을 수송해왔다. 여기에 모인 군중은 절제 문제에 관해 아주 열광적이었다. 오후 2시 30분에 우리는 도덕적 측면에서 본 절제 문제와 그리스도인 입장에서 본 절제 문제에 관하여 약 8,000명에게 연설하였다.
우리의 목소리는 방해 없이 놀라울 정도로 명확히 들렸으며 거기에 참석한 많은 사람이 강연을 주의 깊게 경청하였다. 오레곤주 살렘시에서 한 절제 강연. 1873년 6월 23일 일요일에 나는 오레곤주 살렘시에 있는 감리교회에서 절제 문제로 강연했다. 참석자 수는 예상외로 많았으며 나는 내가 좋아하는 주제인 절제 문제를 자유롭게 말할 수 있었다. 나는 장막 부흥회를 마치는 일요일에 같은 장소에서 또 강연해 달라는 요청을 받았지만 목이 쉬어서 할 수가 없었다. 하지만 그 다음 화요일 저녁에 그 교회에서 다시 강연했다. 오레곤 주 안에 있는 여러 도시에서 절제 강연을 해달라는 요청을 많이 받았지만 건강 상태가 나빠져서 이 요구들에 응할 수 없었다. 1878년 8월 초 우리는 콜로라도주 보울더시에 가서 코넬 목사님이 일련의 집회를 개최하고 있는 천막 강연장을 기쁘게 바라보았다. 그 천막은 절제 강연회를 위하여 빌렸는데 특별 초청을 받아 나는 천막을 가득 메운 청중들에게 연설하였다. 나는 여행으로 지쳐 있었지만 주님께서는 내가 청중들에게 모든 일에 철저히 절제해야 할 필요성에 대하여 성공적으로 강연할 수 있도록 도우셨다. 이와 같은 사업을 통하여 무슨 결과를 이룩했는지, 곧 의심으로 병들고 세속적인 생활과 불안에 지친 영혼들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당신께 나아오는 모든 사람을 완전히 구원하기를 열망하시는 크신 의원께 안내되었는지는 오직 영원한 시간만이 밝힐 것이다. 그리스도는 다시 사신 구세주이시요 그의 날개 아래에 치유가 있다. 동료 인간들을 돕기 위하여 다른 사람들과 연합함. 안식일이 지난 밤 나는 워싱터니안 회관에서 강연했다.
일요일 오후에 동일한 장소에서 또 꽤 많은 청중에게 절제 문제에 관하여 연설했는데 그들은 아주 흥미있게 경청하였다. 나는 인류의 모든 연약함과 비애와 슬픔을 담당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승리하신 예수님을 자유롭게 그리고 힘있게 소개했다. 집회가 끝나자 워싱턴이안 홈의 회장이 나를 소개했다. 회장은 모든 가족과 친구들을 대표하여 그들이 받은 감명에 대한 평을 하면서 강연을 들을 수 있었던 기쁨에 대하여 나에게 감사의 뜻을 표하였다. 내가 시카고를 지나갈 기회가 있을 때에 꼭 다시 방문해 달라는 정중한 초청을 받았으며 나는 그렇게 하는 것을 특권으로 여기겠다고 확약했다. 나는 알코올 중독자들을 위한 재활원 입원자들 앞에서 기독교적 입장에서 절제 강연을 했음을 만족히 여겼다. 그들은 거기서 그들을 거의 절망적인 노예로 속박하는 강한 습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고 있다. 그 재활원의 친절한 도움을 받아야 할 사람들 중에는 변호사와 의사와 심지어는 목사도 있다고 나에게 알려주었다. 고무적인 반응. 나는 절제에 관하여 가장 단호하게 말한다. 그러면 이 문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확실한 감화를 끼친다. 때로는 여사께서 나에게 절제에 관하여 말씀해 주신 때부터 나는 담배나 술이나 기타 어떤 흥분제나 중독성 있는 음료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제 밝은 원칙에 따라 실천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도 내가 받은 것과 같은 유익을 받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 개혁은 나와 내가 접촉하는 모든 사람에게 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나는 확고한 원칙과 목표를 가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일하기 위하여 또 이긴 자로서 승리의 면류관을 얻기 위하여 더 좋은 편을 선택하겠습니다. 라고 간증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호주에서 우리가 개최한 공중집회에서 우리는 절제개혁의 기본 원칙들을 분명히 제시하기 위해 특별히 노력했다. 일반적으로 내가 일요일에 대중에게 강연할 때에는 건강과 절제 문제에 관하여 말한다. 몇 장막 부흥회에서 나는 이 문제로 매일 강의했다.
여러 곳에서 흥분제와 중독성 음료의 사용에 관한 우리의 입장에 흥미를 가진 절제의 지지자들이 우리의 집회에 참석하여 우리가 신봉하는 여러 가지 교리에 관하여 더욱 배우게 되었다. 멜버른에서 여성 기독교 절제협회 임원들과의 접촉. MG 켈록 의사는 내가 여성 기독교 절제협회의 회장과 서기를 면담할 뜻이 있는가 알아보기 위하여 내 천막으로 왔다. 우리는 그들을 우리의 천막으로 초청하여 아주 유쾌한 면담을 했다. 여성 기독교 절제협회 회장은 아주 철저한 채식가였는데 4년간 고기를 맛도 보지 않았다고 한다. 그녀의 안색은 아주 밝았는데 그것이 그녀의 절제 습관이 유익함을 입증해 주었다. 서기는 젊은 여인이었다. 둘 다 지성인이었다. 그들은 내가 하는 말을 들은 후 깊은 관심을 표했다. 그들은 나에게 그들의 집회가 열리고 있는 아름다운 회관에서 연설해 달라고 요청했으며 스탈 형제에게는 그들의 절제 회보에 기고해 달라고 요청했다. 회장은 우리가 절제 사업에 협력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열망을 표시했다. 그들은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빛을 다른 사람들에게 비추기 위하여 어떤 곳이든 문만 열려 있으면 들어갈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들은 그들이 보고 들은 바에 대하여 아주 만족해하는 것 같았으며 우리 교인들이 성령의 열매를 소유하고 있으며 또 드러내 보이고 있음을 확신하는 듯 했다. 나는 그들에게 그리스도인 절제책을 한 권씩 주었으며 한 사람에게는 각 시대의 대쟁투를 또 다른 이에게는 부조와 선지자를 한 권씩 주었다. 건강교육을 계속함. 프레스 선장과 호주 빅토리아주 여성 기독교 절제협회 회장인 그의 부인이 참석했다. 프레스 부인은 야영장에서 나의 천막으로 찾아와서는 나에게 그들이 사는 지역에 와서 연설해 달라고 간청했다. 일요일에 나의 강연이 끝나자 그녀는 나에게 다가와서 내 손을 꼭 잡더니 훌륭한 강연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나는 내 마음에 오랫동안 명심하게 될 많은 새로운 사실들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결코 그 감명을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녀는 나를 가장 고상하게 보이는 신사인 그녀의 남편에게 소개했다. 그는 도선사였으며 매우 요직에 있는 사람이었다. 스탈시 내외가 그들과 함께 오찬을 나누며 아주 친밀한 교분을 나누었다. 프레스 부인은 여성 기독교 절제협회를 대표하여 우리에게 위생요리법을 강의해달라고 몹시 간청했다. 그리하여 우리는 멜버른에 있는 여성 기독교 절제협회 회관에 부속된 방에서 요리 강습을 갖기로 주선했다. 다음 목요일부터 시작하여 매주 한 번씩 4번에 걸쳐서 가르치기로 했다. 매 시간 8가지의 다른 요리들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야 했다. 이 점에 대해 대단한 열심이 일어났다. 프레스 부인은 채식가가 되었는데 4년간 고기를 맛보지 않았다. 최상류 인사들이 윌리엄스타운이라는 곳에서 열린 우리의 집회에 참석했다. 프레스 씨와 그의 부인이 야영장에서 열리는 우리 집회에 몇 번 참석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성경이 이제는 그들에게 전혀 새로운 책이 되었다고 했다. 그들은 성경에 영혼의 양식이 되는 귀중한 진리들이 가득 차 있음을 깨달았다고 했다. 친교를 유지함. 우리는 빅토리아주 여성기독교 절제협회 회장 프레스시 부인과 서기 컬크 부인과 그녀의 자매와 또 다른 나이든 두 여인과 프레스 부인의 조카와 함께 식사를 나누었다. 우리는 멜버른에서 프레스 부인과 컬크 부인을 사귀었는데 그들은 지금 시드니에서 절제 대회에 참석하고 돌아오는 길이었다. 우리는 유쾌한 면담을 했는데 그들은 지금 막 우리의 마차를 타고 시골 구경을 하러 나갔으며 나는 다시 집필을 계속하고 있다. 나는 이 자매들이 진리를 깨닫게 되기를 희망한다. 나는 지성 있는 이 여인들이 개종하여 진리를 옹호하며 굳게 서기를 간절히 염원한다.
뉴질랜드에서 한 야외 절제 대회. 청중 가운데 어떤 이들은 절제 문제에 대해 매우 열성적이다. 시장과 경찰관과 다른 몇몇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 집회야말로 그들이 들은 절제 강연 중에 가장 뛰어난 복음 절제 강연이라고 했다. 우리는 이 집회가 성공적이었으므로 다음 일요일 오후에도 이와 유사한 집회를 하겠다고 광고했다. 날씨는 구름이 잔뜩 끼어 곧 비가 내릴 듯 했지만 다행히 지난 일요일보다 더 많은 청중이 모였다. 수많은 젊은이가 마치 넋을 잃은 듯 경청했다. 그들 중 더러는 아주 엄숙한 표정으로 경청했다. 이때는 아주 특별한 때였다. 그때에 2일간의 경마와 가축 전시회가 열리고 있었다. 이것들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청중이 별로 없을까봐 걱정했다. 농사 및 가축 전시회에 대하여 여러 주일 동안 선전했으며 또 오랫동안 준비했다. 그런데 이런 특별 행사가 없었더라면 내가 도저히 접촉할 수 없을 많은 사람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17세가량 되어 보이는 한 청년은 내가 17세 된 어떤 젊은이가 유혹을 받아 술집에 들어가서 술을 처음으로 마신 다음 술 마시는 다른 사람들처럼 머리가 혼미해져서 사고를 저지른 기사를 읽을 때 마치 어린아이처럼 흐느끼고 울었다. 그 젊은이는 술에 취하여 그 이후에 저지른 일에 대하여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다. 그는 술집에서 싸움을 벌였고 칼을 잡고 휘둘러서 사람을 죽였다. 그는 살인죄로 체포되어 5년 징역형을 선고받았다. 이 기사는 아주 충격적이어서 많은 노인과 청년들이 눈물을 흘렸다. 독특한 시도로 관심을 끔. 내 설교 주제는 그리스도인 입장에서 보는 절제이었는데 아담의 타락, 에덴에서의 약속하신 회복의 허락, 그리스도의 탄생, 그분의 침례, 광야에서의 시험과 승리 등에 관한 것이었다. 이 모든 일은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힘입어서 자기 스스로 자신을 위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제2의 기회를 주고자 하는 것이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이 식욕에 관한 유혹을 이기고 또한 타락한 식욕의 방종과 습관의 노예의 사슬을 끊고 대장부답게 굳게 설 수 있도록 도덕적 능력을 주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으며 승리한 사람들은 하늘에 있는 기록책에 하나님이 보시는 사람이라고 기록된다. 이런 내용은 그들이 듣던 절제와는 완전히 다른 것이어서 그들은 넋을 잃고 들었다. 성경과 찬미가의 효과적인 사용. 나는 오후에 다니엘서 1장을 주제 성구로 삼아 절제 문제를 강연했다. 모두 성경을 가지고 절제 강연을 하는 것을 듣고 놀라운 듯이 경청했다. 히브리 포로들의 굳은 결의와 고결함에 대하여 언급한 후에 찬양대에게 찬미가 가운데 있는 타향에서 살 때에를 부르도록 요청했다. 다니엘처럼 되라. 다니엘처럼 굳게 서라. 뜻을 굳게 정하여 담대히 그것을 알려라. 이 노래의 영감적인 가사가 회중석에 앉아있던 찬양대원들의 입에서 울려나왔다. 나는 다시 연설을 계속했으며 내 말을 마치기도 전에 참석자들 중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인 절제에 대하여 더욱 잘 이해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다. 주께서 나에게 자유롭게 말할 수 있도록 복을 주셨다. 그래서 많은 사람의 심령에 가장 엄숙한 감명을 끼쳤다. 여성 기독교 절제협회의 요청에 응함. 1899년 말경에 호주 뉴사우스 웨일즈주 메이트랜드시에서 일련의 전도 집회를 개최하는 동안 그 도시에 있는 여성 기독교 절제협회 지부장이 하루 저녁만 연설해 달라고 요청했다. 그녀는 내가 10분이라도 연설해 준다면 그들은 기꺼이 듣겠다고 했다. 나는 그녀에게 나에게 허락된 시간이 꼭 10분이냐고 물었다. 때때로 주의 영께서 내게 오셔서 10분 이상 걸릴 내용을 주시기도 하기 때문이었다. 이유를 말하자 그녀는 아니요, 여사님의 교회 교인들이 여사께서는 저녁에는 연설하지 않는다고 해서 만일 내가 더 긴 시간을 요청하면 아예 들어주지 않을까봐 10분만 말해달라고 했던 것입니다. 길게 연설해 줄수록 우리는 더욱 감사합니다. 라고 했다.
나는 지부장인 윈터 부인에게 집회를 시작할 때 성경 구절을 읽는 것이 그들의 관례냐고 물었다. 그녀는 그렇다고 했다. 그리고 나는 기도 드려도 좋으냐고 문의했더니 좋다고 했다. 나는 자유롭게 1시간 동안 연설했다. 그날 저녁 참석했던 여인들 중 더러는 그 후에 천막에서 열린 전도 집회에 참석했다.